새벽 네 시 모든 사람들이 잠든 고요한 거리에 한 노인이 홀로 나타났습니다. 손에는 빗자루를 들고 오늘도 변함없이 거리 청소를 시작하는 그였습니다. 이 노인에게는 하나뿐인 소중한 아들이 있었어요. 넉넉하지 않은 형편에 세계의 일을 하며 하루하루 버텨나가고 있었지만 그의 얼굴에는 항상 따뜻한 미소가 머물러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때였습니다. 쾅! 갑작스러운 충격음과 함께 노인의 몸이 삼십 미터나 날아가 차가운 아스팔트 위에 쓰러졌어요. 운전석에 앉은 젊은 부부는 쓰러진 노인을 빤히 바라보더니 이렇게 말했습니다. 정말 재수 없네. 그리고는 그대로 도망쳐 버렸습니다. 세월이 흘러 그 아들이 어른이 되었을 때 한 통의 편지를 받게 됩니다. 편지를 본 그는 소스라치게 놀라며 주저앉고 말았어요. 도대체 그 편지에는 무엇이 적혀 있었을까요? 그리고 이 이야기에 숨겨진 깜짝 놀랄 정체와 반전은 무엇일까요? 놀라운 진실이 기다리고 있는 이야기, 지금 시작해보겠습니다.
그 전에 잠깐, 시청 전에 구독과 좋아요 버튼 혹시 깜빡하지 않으셨나요? 꼭 한번 눌러주시면 여러분의 하루에도 따뜻한 기적이 찾아올 거예요. 김도연의 인생에서 가장 어두웠던 그날은 아직도 선명합니다. 겨우 열 살이었던 도연이는 학교에서 돌아오는 길에 횡단보도 앞에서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었죠. 그때 갑자기 들려온 급한 브레이크 소리와 충격음, 그리고 이어진 정적. 도연이가 고개를 돌렸을 때 보게 된 건 차도에 쓰러진 부모님의 모습이었습니다. 엄마, 아빠. 어린 도연이의 절규가 거리에 울려 퍼졌지만 이미 뺑소니 차량은 사라진 뒤였어요. 그날 이후 도연이의 삶은 완전히 바뀌었습니다. 친척들 사이를 전전하다가 결국 고아원에서 성장하게 되었죠. 하지만 도연이는 절망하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과 같은 아픔을 가진 사람들을 돕겠다는 마음을 품게 되었어요. 성인이 된 후 도연이는 사회복지센터에서 일하며 고아원 아이들을 후원하는 봉사활동에 적극적으로 참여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센터에서 새로 들어온 아이 하나를 만나게 되었어요. 이름은 이현우, 나이는 여덟 살, 큰 눈망울에 수줍은 미소를 짓는 아이였죠. 현우야, 어떻게 여기 오게 되었니? 도연이가 부드럽게 물어보자 현우는 잠시 망설이다가 작은 목소리로 대답했습니다. 엄마, 아빠가 교통사고로 돌아가셨어요. 그 순간 도연이의 가슴이 철렁 내려앉았어요. 자신과 똑같은 상황이었던 거죠. 현우의 슬픈 눈빛을 보고 있으니 어린 시절 자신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그날부터 도연이는 현우에게 특별한 관심을 갖기 시작했어요. 며칠 후 도연이는 부모님 유품을 정리하던 중 이상한 것을 발견했습니다. 어머니의 수첩 안에 이정국이라는 이름이 적힌 쪽지가 있었던 거예요. 낯선 이름이었지만 어딘가 익숙한 느낌이 들었습니다. 그리고 문득 현우의 성씨도 이씨라는 게 생각났어요. 설마, 그럴 리가 없겠지. 도연이는 고개를 저으며 그 생각을 떨쳐버렸습니다. 단순한 우연의 일치일 거라고 자신을 달랬어요. 하지만 마음 한편에는 작은 불안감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시간이 흘러 도연이와 현우 사이에는 특별한 유대감이 형성되었습니다. 도연이는 이십 년 동안 현우를 친아들처럼 돌봤고 현우는 밝고 성실한 청년으로 자라났어요. 대학생이 된 현우는 항상 도연이에게 감사한 마음을 표현했습니다. 아저씨 덕분에 제가 이렇게 성장할 수 있었어요. 정말 고맙습니다. 현우의 진심 어린 말에 도연이는 뿌듯함을 느꼈죠. 그에게 현우는 단순한 후원 대상이 아니라 진짜 가족이었습니다. 어느 봄날 도연이의 생일이 다가왔어요. 현우는 특별한 선물을 준비했다며 며칠 전부터 신비로운 미소를 지었습니다. 생일 당일 현우가 보내온 것은 정성스럽게 만든 영상 편지였어요. 아저씨, 저는 정말 운이 좋은 사람인 것 같아요. 힘들 때마다 저를 일으켜 세워주시고 꿈을 포기하지 않도록 응원해주셨죠. 영상 속 현우의 목소리는 감동으로 떨렸습니다. 도연이도 모르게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영상이 계속되면서 현우가 걸어온 길들이 화면에 펼쳐졌습니다. 대학 캠퍼스, 아르바이트를 했던 카페, 그리고 잠깐, 저 거리가 어디지? 도연이의 시선이 화면에 고정되었습니다. 영상 배경으로 스쳐 지나간 거리 풍경이 묘하게 익숙했어요. 그곳은 분명히 이십 년 전 부모님이 사고를 당했던 그 교차로 근처였습니다. 현우가 왜 그곳에 있었을까? 단순한 우연일까요? 도연이는 불안한 마음을 달래려 했지만 쉽지 않았어요. 그때 휴대폰이 울렸습니다. 발신자는 경찰서였죠. 김도연 씨죠? 이십 년 전 뺑소니 사건과 관련해서 연락드렸습니다. 네. 그 사건 말씀이세요? 네. 당시 사건의 유력한 용의자 단서를 확보했습니다. 시간 되실 때 서에 한번 나와주시겠습니까? 전화를 끄는 도연이의 손이 떨렸습니다. 이십 년 만에 찾아온 소식이었어요. 그런데 왜 하필 지금일까요? 현우의 영상에서 본 그 거리와 경찰의 연락, 모든 게 우연의 일치라고 하기엔 너무 기묘했습니다. 혹시 도연이는 상상하기도 싫은 생각이 머릿속을 스쳤어요. 하지만 곧 그 생각을 떨쳐냈습니다. 현우는 자신이 키운 아이예요. 그런 끔찍한 연관성이 있을 리 없다고 스스로를 다독였습니다. 경찰서로 향하는 도연이의 발걸음은 무거웠습니다. 이십 년 동안 잠들어 있던 과거가 다시 깨어나는 것 같았어요. 수사과장 박 형사가 도연이를 맞이했습니다. 김도연 씨, 오랜 시간 기다리셨죠. 드디어 단서를 찾았습니다. 박 형사는 두꺼운 파일을 펼쳤어요. 그 안에는 오래된 사진들과 서류들이 가득했습니다. 당시 목격자 진술과 최근 발견된 블랙박스 영상을 종합한 결과 가해 차량의 소유주를 특정했습니다. 누구입니까? 이정국과 최미란 부부입니다. 사고 당일 해당 차량으로 현장을 지나갔고 사고 직후 급하게 해외로 출국한 정황이 확인되었어요. 도연이의 머릿속이 하얗게 변했습니다. 이정국, 그 이름은 부모님 유품에서 발견했던 바로 그 이름이었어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사실이 있습니다. 박 형사의 표정이 심각해졌어요. 이정국과 최미란 부부에게는 아들이 하나 있었는데 사고 당시 여덟 살이었습니다. 이름은 이현우. 뭐라고요? 도연이는 자신의 귀를 의심했습니다. 현우. 자신이 이십 년 동안 키워온 그 현우 말입니까? 부부는 사고 후 아이만 남겨두고 해외로 도피했습니다. 아이는 친척들이 잠시 맡았다가 결국 고아원으로 보내졌고요. 도연이의 온몸이 떨렸습니다. 믿을 수 없는 현실이었어요. 자신의 부모를 죽인 범인의 아들을 자신이 키워왔다는 게 말이 되나요? 혹시 확실한 겁니까? 디엔에이 검사까지 완료했습니다. 틀림없어요. 파일 속에는 현우의 어린 시절 사진도 있었습니다. 고아원에 들어오기 전의 모습이었죠. 그 순간 도연이는 모든 퍼즐이 맞춰지는 느낌이었어요. 현우가 영상에서 보여준 그 거리, 부모님 유품에서 발견한 이정국이라는 이름, 그리고 현우의 성씨까지. 그 부부는 지금 어디 있습니까? 캐나다에서 새로운 신분으로 살고 있는 것으로 파악됩니다. 곧 국제수배에 들어갈 예정이에요. 도연이는 경찰서를 나서면서 다리에 힘이 빠졌습니다. 길 한복판에서 주저앉고 싶었어요. 이십 년 동안 품고 살아온 복수심과 현우에 대한 사랑 사이에서 갈등이 시작되었습니다. 집으로 돌아가는 길, 현우에게서 문자가 왔어요. 아저씨, 영상 어떠셨어요? 오늘 저녁 같이 드실까요? 평소 같으면 기뻤을 문자였지만 지금은 달랐습니다. 도연이는 답장을 보내지 못했어요. 어떤 얼굴로 현우를 대해야 할지 알 수 없었습니다. 집에 돌아온 도연이는 소파에 털썩 주저앉았습니다. 머릿속이 복잡하게 얽혀 있었어요. 현우에게서 계속 전화가 걸려왔지만 받을 수가 없었습니다. 내가, 내가 키운 그 아이가. 도연이는 중얼거리며 고개를 감쌌어요. 내 부모를 죽인 자의 아들이었다니. 이십 년 동안 아버지처럼 여기며 돌봐온 현우가 사실은 원수의 자식이었다는 현실이 받아들여지지 않았습니다. 분노가 치밀어 올랐어요. 하지만 동시에 현우의 순수한 미소가 떠올랐습니다. 어린 시절부터 자신을 따르던 그 아이, 항상 고마움을 표현하던 그 청년이 잘못이 있을까요? 다음 날 도연이는 현우의 전화를 피하며 출근했습니다. 사회복지센터 동료들도 도연이의 이상한 기색을 눈치챘어요. 도연 씨, 괜찮아요? 얼굴이 안 좋아 보이는데. 아니에요. 괜찮습니다. 하지만 괜찮지 않았어요. 점심시간이 되자 현우가 센터로 찾아왔습니다. 손에는 도시락을 들고 있었죠. 아저씨, 어제부터 연락이 안 되어서 걱정했어요. 혹시 아프신가요? 현우의 걱정 어린 표정을 보니 도연이의 마음이 더욱 복잡해졌습니다. 이 아이는 아무것도 모르고 있어요. 자신의 생물학적 부모가 누구인지, 그들이 무슨 일을 저질렀는지 전혀 모르고 있었습니다. 현우야, 미안하다. 요즘 일이 좀 복잡해서. 그럼 제가 도와드릴까요? 아저씨가 힘들 때는 제가 옆에 있어야죠. 현우의 순수한 말에 도연이는 더욱 괴로워졌어요. 어떻게 이런 선량한 아이에게 진실을 말할 수 있을까요? 아저씨, 사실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어요. 현우가 갑자기 진지한 표정을 지었습니다.
전 아저씨를 아버지처럼 여기고 있어요. 혈연은 아니지만 제게는 진짜 아버지세요. 그 순간 도연이의 가슴이 미어지는 것 같았어요. 현우는 자신을 아버지라고 부르고 있는데 정작 자신은 현우를 원수의 자식으로 여기고 있었으니까요. 현우야, 너는. 도연이는 말을 꺼내려다가 멈췄습니다. 아직 때가 아니었어요. 더 많은 것을 알아봐야 했습니다. 며칠 후 도연이는 결심했어요. 직접 현우의 생물학적 부모를 찾아가기로 했습니다. 그들의 입으로 직접 진실을 듣고 싶었거든요. 경찰로부터 이정국 부부의 현재 거주지 정보를 얻은 도연이는 캐나다행 비행기표를 예약했습니다. 출국 전날 밤 현우가 다시 연락했어요. 아저씨, 며칠째 이상하세요. 혹시 제가 잘못한 게 있나요? 아니다. 현우야, 잠깐 출장을 가야 해서 그래. 그럼 다녀오세요. 조심히 다녀오시고요. 전화를 끊고 나서 도연이는 깊은 한숨을 쉬었습니다. 캐나다에서 무엇을 발견하게 될지, 그리고 그 후에 현우와 어떤 관계가 될지 알 수 없었어요. 다섯 장, 캐나다 토론토의 한적한 주택가. 도연이는 며칠간의 추적 끝에 이정국과 최미란 부부의 집을 찾아냈습니다. 그들은 리처드 리와 메리리라는 새로운 이름으로 살고 있었어요. 집 앞마당에서는 열 살 정도 된 아이가 자전거를 타고 놀고 있었습니다. 새로운 자식까지 낳고 잘 살고 있구나. 도연이의 주먹이 절로 쥐어졌어요. 자신의 부모를 죽이고 아들까지 버린 채 이렇게 평범한 가정을 꾸리고 살고 있다니. 도연이는 며칠간 그들의 일상을 관찰했습니다. 이정국은 한인 식당을 운영하고 있었고 최미란은 근처 마트에서 파트타임으로 일했어요. 겉으로 보기에는 평범한 중년 부부의 모습이었습니다. 드디어 기회가 왔어요. 이정국이 혼자 식당 정리를 하고 있을 때 도연이는 식당 문을 열고 들어갔습니다. 안녕하세요. 아, 손님이세요? 죄송한데 영업시간이 끝났는데. 이정국이 고개를 들었을 때 도연이와 눈이 마주쳤어요. 그 순간 이정국의 얼굴이 새하얗게 변했습니다. 당신이 혹시 김도연입니다. 이십 년 전 당신이 죽인 김종민, 박영희 부부의 아들이에요. 이정국은 뒤로 물러섰어요. 손이 부들부들 떨렸습니다. 아, 아니에요. 저는 리처드 리라고. 이정국 씨, 그만하세요. 다 알고 있어요. 도연이의 목소리는 차갑고 단호했습니다. 그때 최미란이 뒷문으로 들어왔어요. 여보, 누구세요? 최미란도 도연이를 보자 얼굴이 굳어졌습니다. 이십 년 전의 기억이 되살아났던 거죠. 당신들이 버리고 간 아들, 현우 말입니다. 도연이가 현우 이야기를 꺼내자 최미란이 날카롭게 반응했어요. 그 애는 우리 인생의 불행의 시작이었어요. 버려야 우리가 살 수 있었죠. 뭐라고요? 그 애 때문에 우리가 얼마나 힘들었는지 아세요? 사고 후에 그 애만 보면 죄책감에 미칠 것 같았어요. 그래서 떠날 수밖에 없었던 거예요. 최미란의 냉정한 말에 도연이는 분노가 치밀어 올랐습니다. 그럼 사과라도 하세요.
내 부모님께, 그리고 현우에게. 사과? 이정국이 비웃었어요. 이미 지나간 일인데 뭘 어쩌라는 거예요? 우리도 힘들게 살았어요. 힘들게. 새 자식까지 낳아서 행복하게 사는 게 힘들게 사는 건가요? 도연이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감정적으로 행동하면 안 된다는 걸 알고 있었습니다. 대신 미리 준비해둔 녹음기를 작동시켰어요. 그럼 현우에게는 미안한 마음이 없나요? 자신의 친아들을 버리고 도망친 것에 대해서 말이에요. 친아들. 최미란이 코웃음을 쳤어요. 그런 건 처음부터 없었어요. 우리에게는 지금 이 아이만 있을 뿐이에요. 충분했습니다. 도연이는 녹음된 증거를 들고 현지 경찰서로 향했어요. 한국 경찰과의 협조를 통해 국제수배 절차를 밟기 시작했습니다. 며칠 후 이정국과 최미란 부부는 체포되었어요. 이십 년간의 도피 생활이 끝나는 순간이었습니다. 여섯 장. 한국으로 송환된 이정국과 최미란 부부의 재판이 시작되었습니다. 법정은 취재진과 방청객들로 가득 찼어요. 이십 년 만에 밝혀진 뺑소니 사건은 사회적으로 큰 화제가 되었습니다. 도연이는 증인석에 섰어요. 판사 앞에서 그날의 기억을 생생하게 증언했습니다. 열 살이었던 저는 횡단보도 앞에서 부모님을 기다리고 있었습니다. 갑자기 들린 브레이크 소리와 함께 도연이의 목소리가 떨렸어요. 이십 년이 지났지만 그날의 충격은 여전히 생생했습니다. 피고인석에 앉은 이정국과 최미란은 고개를 숙이고 있었어요. 하지만 진심 어린 반성의 모습은 보이지 않았습니다. 피고인들은 사고 후 즉시 현장을 이탈했으며 아들까지 버린 채 해외로 도피했습니다. 검사의 신랄한 지적이 이어졌어요. 방청석에서는 탄식 소리가 들렸습니다. 재판이 진행되는 동안 도연이는 복잡한 마음이었어요. 정의가 실현되는 것은 기뻤지만 현우를 생각하면 마음이 무거웠습니다. 아직 현우에게는 진실을 말하지 못한 상태였거든요. 몇 차례 공판을 거친 후 마침내 선고가 내려졌습니다. 피고인 이정국, 최미란에게 각각 징역 십 년을 선고한다. 법정 안에서 박수 소리가 터져나왔어요. 도연이는 안도의 한숨을 쉬었습니다. 이십 년 만에 부모님의 원한이 풀리는 순간이었어요. 재판이 끝난 후 기자들이 도연이를 둘러쌌습니다. 김도연 씨, 소감 한 말씀 해주세요. 가해자의 아들을 키우셨다는 게 사실인가요? 복수를 위해 계획적으로 접근하신 건가요? 도연이는 모든 인터뷰 요청을 거절했어요. 지금은 현우와의 문제를 해결하는 게 더 중요했습니다. 하지만 언론의 관심은 식지 않았어요. 연일 신문과 방송에서 이 사건을 다뤘습니다. 이십 년 만에 밝혀진 뺑소니 사건, 원수의 아들을 키운 남자라는 제목의 기사들이 쏟아져 나왔어요. 그런데 문제가 생겼습니다. 도연이가 근무하는 사회복지센터의 센터장 박세진이 이 사건을 정치적으로 이용하려고 했던 거예요. 도연 씨, 이번 기회에 우리 센터를 알릴 좋은 기회예요. 인터뷰 좀 해보시는 게 어때요? 센터장님, 저는 그럴 생각이 없습니다. 아니, 이런 감동적인 스토리를 묻어둘 수는 없죠. 사회복지의 중요성을 알리는 좋은 계기가 될 텐데요. 박세진은 도연이의 반대에도 불구하고 언론에 적극적으로 나섰어요. 자신의 정치적 입지를 다지려는 속셈이었습니다. 우리 센터의 김도연 사회복지사는 진정한 복지의 실천자입니다. 박세진의 인터뷰가 방송되면서 사건은 더욱 주목받게 되었어요. 그리고 그 과정에서 피해야 했던 일이 벌어졌습니다. 현우의 신원이 언론에 공개된 거예요. 일곱 장, 살인자의 아들, 은인 몰라보고 이십 년간 혜택받아 자극적인 제목의 기사가 포털 사이트 메인을 장식했습니다. 현우의 사진까지 함께 실렸어요. 박세진 센터장의 무분별한 언론 플레이 때문에 현우의 신원이 완전히 노출된 거였습니다. 현우는 그제야 모든 진실을 알게 되었어요. 자신이 도연이의 부모를 죽인 범인의 아들이라는 충격적인 사실을 말이죠. 대학교 캠퍼스에서도 아르바이트하는 카페에서도 사람들의 시선이 따가웠습니다. 야, 저 애가 그 애구나. 살인자 아들. 부모가 그러면 자식도 그런 거 아니야? 악플과 수군거림은 현우의 일상을 파괴했어요. 현우는 며칠간 집에서 나오지 못했습니다. 도연이는 뒤늦게 이 사실을 알고 분노했어요. 센터로 달려가 박세진을 찾았습니다. 센터장님, 이게 무슨 짓이에요? 현우 신원을 왜 공개한 겁니까? 도연 씨, 진실은 언젠가 밝혀질 수밖에 없어요. 오히려 지금이 좋은 기회죠. 기회라고요? 그 아이 인생이 망가지는데 그게 기회라는 겁니까? 우리 센터 홍보에도 도움이 되고 사회복지의 중요성도 알릴 수 있잖아요. 박세진의 이기적인 태도에 도연이는 더 이상 참을 수 없었어요. 하지만 지금은 현우를 찾아가는 게 더 급했습니다. 현우의 원룸 앞에 도착한 도연이는 초인종을 눌렀어요. 하지만 대답이 없었습니다. 한참을 기다린 끝에 문이 열렸고 야윈 모습의 현우가 나타났어요. 아저씨, 현우의 목소리는 힘이 없었어요. 며칠간 제대로 먹지도 자지도 못한 것 같았습니다. 현우야, 들어가자. 방 안은 어둠에 쌓여 있었어요. 현우는 바닥에 주저앉으며 말했습니다. 다 알았어요. 제 부모가 아저씨 부모님을 죽였다는 것. 현우야, 저는 몰랐어요. 정말 몰랐어요. 만약 알았다면. 현우의 눈에서 눈물이 흘러내렸어요. 이십 년간 품고 살았던 감사함이 죄책감으로 바뀌는 순간이었습니다. 현우야, 너는 잘못이 없어. 잘못이 없다고요. 제가 살인자의 아들인데요. 현우는 갑자기 무릎을 꿇었어요. 그리고 깊숙이 고개를 숙이며 말했습니다. 죄송합니다. 정말 죄송해요. 제가, 제가 받을 자격이 없는 사랑을 받았어요. 현우야, 일어나. 아니에요. 저는 아저씨께 용서받을 자격도 없어요. 이십 년 동안 거짓 속에서 살았던 거잖아요. 도연이는 현우를 일으켜 세우려 했지만 현우는 끝까지 고개를 들지 않았어요. 현우야, 나를 봐. 한참 후에야 현우가 고개를 들었어요. 눈이 빨갛게 부어 있었습니다.
전 이제야 알았어요. 진짜 아버지는 아저씨였어요. 현우의 말에 도연이의 가슴이 뭉클해졌어요. 이십 년간 함께한 시간들이 주마등처럼 스쳐 지나갔습니다. 처음 만났을 때의 수줍은 미소, 생일마다 보내준 편지들, 대학 합격 소식을 기뻐하던 모습까지. 그래, 현우야, 너는 내 아들이다. 도연이는 눈물을 흘리며 현우를 꽉 안아줬습니다. 이십 년간 쌓아온 부정적인 감정들이 한순간에 사라지는 것 같았어요. 현우도 도연이의 품에서 펑펑 울었습니다. 아저씨, 저는 정말 몰랐어요. 만약 알았다면. 알았어. 현우야, 너는 아무 잘못이 없어. 하지만 사람들이 저를 손가락질해요. 살인자의 아들이라고. 도연이는 현우의 어깨를 잡고 똑바로 바라봤어요. 현우야, 내가 누구인지는 내가 어떻게 살아왔느냐로 결정되는 거야. 부모의 죄가 자식의 죄는 아니야. 정말, 정말 그렇게 생각하세요? 물론이지. 너는 지난 이십 년간 착하고 성실하게 살아왔어. 그게 진짜 너야. 며칠 후 또 다른 문제가 터졌습니다. 박세진 센터장이 관련된 고아원 후원금 유용 사건이 언론에 보도된 거예요. 센터장은 자신의 정치적 야심을 위해 후원금을 개인적으로 사용했던 것이 밝혀졌습니다. 이런 일이 있을 줄 알았어요. 도연이는 분노했지만 동시에 책임감을 느꼈어요. 자신도 이 센터의 일원이었고 아이들에게 피해가 갔다는 사실이 괴로웠습니다. 현우야, 우리가 뭔가 해야 할 것 같아. 어떤 걸 말씀하시는 거예요? 새로운 후원 프로젝트를 시작하는 거야. 정말 도움이 필요한 아이들을 위해서. 현우의 눈이 반짝였어요. 힘든 시기를 겪었지만 여전히 다른 사람을 돕고 싶어 하는 마음은 변하지 않았습니다. 저도 도와드릴게요. 아니, 함께해요. 두 사람은 새로운 후원 단체를 만들기 시작했어요. 이름은 희망의 다리였습니다. 과거와 현재를 잇는 다리, 상처받은 아이들에게 희망의 다리가 되어주자는 의미였죠. 몇 달 후, 낡은 고아원 앞에서 도연이와 현우가 아이들과 함께 웃고 있었어요. 아이들에게 책을 읽어주고 함께 놀아주며 따뜻한 시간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현우 형, 다음에 또 와요. 물론이지. 약속해. 현우는 아이들에게 밝은 미소를 보여줬어요. 예전의 순수한 웃음이 다시 돌아왔습니다. 그날 저녁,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도연이는 부모님 묘소에 들렀어요. 현우도 함께였습니다. 어머니, 아버지, 이제야 진짜 가족을 찾았어요. 도연이는 묘비 앞에서 조용히 말했어요. 현우도 옆에서 깊이 인사를 드렸습니다. 할아버지, 할머니, 저를 용서해 주세요. 그리고 좋은 아들로 키워주셔서 감사해요. 바람이 불어와 나무잎들이 살랑살랑 흔들렸어요. 마치 부모님이 두 사람을 축복해 주시는 것 같았습니다. 그때 도연이의 핸드폰에서 오래된 동영상 파일 하나가 재생되었어요. 부모님이 생전에 남기신 블랙박스 영상의 마지막 부분이었습니다. 도연이는 혼자가 아니야. 좋은 어른이 될 거야. 그리고 언젠가는 진짜 가족을 만날 거야. 어머니의 목소리가 들려왔어요. 이십 년 전 그날, 사고 직전에 남기신 마지막 말씀이었습니다. 현우와 도연이는 서로를 바라보며 미소를 지었어요. 비록 혈연은 아니지만 진정한 가족이 된 두 사람이었습니다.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희망을 향해 함께 걸어가는 아버지와 아들의 모습이었죠. 이렇게 해서 복수와 용서 사이에서 흔들렸던 도연이와 현우의 이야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혈연이 아니어도 진정한 가족이 될 수 있다는 것. 그리고 과거의 아픔을 딛고 새로운 희망을 만들어갈 수 있다는 따뜻한 메시지를 전해드렸어요. 때로는 인생이 우리에게 감당하기 힘든 시련을 안겨주기도 하지만 그 시련을 통해 더 큰 사랑을 배우게 되는 것 같습니다. 도연이처럼 원수의 자식이라는 사실을 알고도 결국 용서를 선택한 마음, 그리고 현우처럼 진실을 알고도 더욱 감사한 마음으로 살아가려는 의지가 우리 모두에게 필요한 것이 아닐까요? 오늘 이야기는 어떠셨나요? 여러분의 마음에도 따뜻한 감동이 전해졌기를 바랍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더 많은 감동적인 이야기를 만들어가는 큰 힘이 됩니다. 그리고 댓글로 여러분의 생각도 들려주세요. 어떤 선택이 옳다고 생각하시는지, 여러분이라면 어떻게 하셨을지 궁금해요. 다음에도 여러분의 마음을 울리는 더욱 감동적인 이야기로 찾아뵙겠습니다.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정말 고맙습니다. 모든 분들의 하루가 따뜻하고 행복하기를 바라며 저는 다음 이야기에서 다시 만나 뵙겠습니다.